풀 좀 해줘야 돼. 풀 좀, 아유, 이거 안 하면 안 돼. 한 조금씩 이렇게 해야 돼. 30분씩.
힐링해요?
한 30분씩 해줘야 되는데 이거 안 하면 엉망이야.
예. 음.
엉망이야. 이거 봐. 이쁘지?
예. 아이고, 야, 꼭 손가락 나왔다.
응. 손가락 잘 나와. 그러니까 그거 안 나오게. 나도 지금도 손가락 나와.
아이고, 박 여사한테 이거 영상 찍는 거 배우고 있어요.
이거 봐. 마필초. 꽃 나오려고 그래.
음.
이거 뭔지 모르겠어, 이거. 이거 뭐, 응? 꽃인지, 응?
꼭 민들레 같이 생겼네.
뭔지 내가 몰라서 그걸 못 뽑았네.
민들레 같이.
조금씩 이거 안 둘러, 이거 안 하면은 아주 엉망이야. 잡초. 조금씩이라도 해줘야 돼.
씨앗꽃이 이쁘죠? 아, 또 나왔다. <laughs> 이게 안 나오게 하는 거, 이게 진짜. 할 수 없지 뭐.
누르면 이제 빨간불 나와.
할 수 없지 뭐.
빨간불 나오면 또 와서 또 눌러가지고 검게 되면 또 찝고.
음.
응. 이게 다 뜨거운 그래, 일시 정도 와서 내가 그렇지. 근데 비가 와서 물 안 줘도 되는데 오늘 이렇게 물을, 자, 이거 봐. 찔래. 이렇게 물 주면 시원하니 좋다.
예.
그지?
우리야 뭐 없어가지고 안 되지. 우리 물 없이 어떻게 살아요?
그래 그래. <laughs>
식물도 물 없이 어떻게 살아?
자, 이렇게 물 주면 아주 물 줄 때 좋아. 자, 이거 봐.
아, 이쁘지 이거? 이 봐라, 이 얼마나 이쁘노 이거. 희한하지?
근데
응? 사계국화 요 와서 찍어봐 요거. 희한하지? 저거 찍어봐 저거.
찍었어요.
찍었어? 희한하지? 자, 요 물을 찍어봐 시원하니. 어? 자 봐라. 응? 여름에 이렇게 시원할 때 찍어봐. 얼마나 좋아. 자, 어 시원하다.
물놀이 하네.
어, 자, 자, 자. 자, 이제 저 위로 가서 이쁜 것 좀 찍어. 나 찍지 마. 손가락 안 싸워도. 손가락 조심하고. 아유, 나는 지금도 손가락 나와. 지금도. 어머나, 손가락 나왔네. 비올라 좀 담아봐.
비올라가 색감이 너무 이쁘다. 예.
아유, 파종 50개 해갖고 10개 나왔어.
예.
한 50개 정도 파종했는데 살아있는 거 한 10개 정도 되네. 파종 절대 하지 마세요.
저 까만색도 있고 색깔이 참 이쁘다. 위에. 예. 비올라가 이렇게 저도요, 이렇게 키웠는데 옛날에 몰랐던 아주 그냥 귀여운 게 있어. 너무 너무 이쁘죠.
비올라가 요거 이쁘지? 요거 이쁘지?
요것도 이쁘고.
요거 검은데 비 맞고 이렇게 됐네?
그러니까
요거 검은색 이쁘지?
손가락 나왔어 보였으니.
자, 요것도 괜찮지?
요 색도 이쁘고.
내가 씨 사가지고 한 50개 정도 해놨는데 이거 살았다. 아유, 진작 좀 이렇게 저거 띄어서 심어줬어야 되는데 내가 안 했더니 바빠서 못 해줬더니 꼬라지 이렇게 생겼어.
네. 맞아요.
아유, 파종. 이거 후쿠시아 내가 이렇게 <laughs> 올해는 이렇게 늦다. 후쿠시아 참, 후쿠시아 보기 힘들다. 올해는 후쿠시아가 늦네. 늦어. 원종 튤립도 다 됐다. 다 됐어. 지는 모습. 아, 이쁘게 봤는데. 지고 페랭이 찍었어 자기야? 아유,
페랭이 아니에요.
페랭이. 야, 페랭이 월동하고 이렇게 나왔잖아. 아유, 이뻐 이뻐.
밤새 어제 소나기 많이 왔다, 그자?
그러니까.
1시간 왔지? 경산에.
어.
비가 와서 좀 낫지?
비가 와서 날씨가 맑아지고 좋아.
산불 대구에 그래 산불이 진압이 됐나?
아니, 그 비 그렇게 떨어졌는데.
그러니까 목수국도 얼뚱하고 나오고 마타리가 점점 아주 세력이 커진다. 저도 뭐 이뻐서 얘네들 이렇게 라벤더도 있고 뭐 이렇게 좀 목마가래 또 심어놓고 뭐 이렇게 디피해 놓고 뭐 말발도리 뭐 있습니다. 이렇게 저쪽에 저런 것도 좀 찍었나? <laughs> 이거 자기야 비비추. 비비추가 이거 꽃님이 줬는데 작년에 그냥 여기다가 내놨는데 야, 살아서 이렇게 나와 비비추가. 그러니까 비비추가 생명력이 좋다, 그지?
아유, 그거는 그냥 던져놔도 살아요.
응. 던져놔도? 던져놔도 살아? 아카시아 꽃이 향이 좋지, 자기야.
아까 한번 두 번 찍어서.
응. 이야, 아카시아가 벚꽃이 지고 나니까 이제 아카시아가 폈는데 조금 당겨 볼게요. 아카시아 나무가 여기 이렇게 몇 그루 또 있어요. 여기 향기가 아주 참 좋아요. 아카시아 꽃이 벚꽃 지고 나니까 아카시아 꽃이 이제 이렇게 피었답니다. 하늘이 자기야, 순영씨, 가을 하늘 같아. 파래. 파란 하늘. 아카시아 향기가 아주 좋습니다. 이야, 진짜 우리 아가씨 때 아카시아 향기 진짜 좋아했는데. 아이고, 참 그렇습니다. 사색하는 순영씨. 옆모습, 뭔 사색을 그래 하세요, 순영씨?
좋아서.
좋아서? <laughs>
이 계절이 좋아서.
이 계절이 좋아서. 아유, 우리 순영씨는 천사, 천사. 좋지. 5월은 신록의 계절 아이가, 그지? 어? 택배 오늘 마무리 다 했습니다. 어제 오후에 받아놓은 거하고, 오늘 떨임이 이렇게 좀 쌌어요. 택배 많이 그래도 좀 제법 돼요. 쌌습니다. 이렇게 이제 택배가 갑니다. 아직 지금 기사님이 아직 안 오셔가지고 지금 택배 기사 오면은 실어주고 이제 가려고 퇴근하려고 정원일 좀 하고 이렇게 택배 그래도 나름대로 좀 오늘 이렇게 좀 쌌어요. 이렇게 큰 박스로 이렇게 택배 오늘 갑니다. 오늘 택배 아주 마무리하고 마무리하고 저는 이제 퇴근을 해야죠. 그리고 이제 한 좀 휴식 기간을 좀 갖고, 또 수요일부터 이제 또 예쁜 꽃 갖고 또 찾아뵙겠습니다. 아이고, 우리 순영씨. 나름대로 올해도 뭐 이것저것 많이는 심어보는데 이제 뭐 7월달 되면 1년? <laughs> 나름대로 뭐 이것저것 시간 나는 대로 좀 심어보고 있어요. 초보 가드너입니다. 아직 1년 초보 가드너. 프록스도 좀 심어봤고, 이렇게 좀 심어봐요. 이것저것 올해는 뭐 부지런히 이것저것 좀 심어보려고 해요. 사색에 잠긴 우리 순영씨. 날씨 너무 좋아. 햇살이
나 패랭이 빠르.
비 두드려 맞고 아주 <laughs> 꽃들이 아주 지금 비 두드려 맞고 좀 아주 폭삭했습니다. 색감이
초록색.
초록색 잎장에 빨강 얼똥하고 새로 피워주니까 더 이쁜 것 같아. 그지?
네.
작년에 이렇게 내가 좀 패랭이를 심었더니
그거는 살몬색인데.
살몬색
살몬색도 너무 이쁘네.
얼똥하고 나오니까 더 이쁜 것 같아.
월동하고 나오면 더 이뻐요.
패랭이 흔하다고 무시하지 마라. 백일홍하고. 백일홍도 좀 심어줘야 되는데 내가 지금 백일홍도 심어줘야 되는데 심어줄 건 많은데 장소는 <laughs> 땅은 좁고 그렇습니다. 화분에도 뭐 말발도리 뭐 목마가렛 좀 심어놨어요. 어제 이쪽에 있는 애들 또 일부 우리 또 꽃님이 다 실어 갔어. 실어 갔어. 라벤더 이렇게. 나는 올해 에키네시아 기대돼 자기야. 에키네시아가 지금 엄청 엄청 크게 올라왔어. 요거 다 에키네시아 아니야.
예, 예.
요것도 에키네시아.
예, 크네, 엄청.
얘도 에키네시아. 응. 에키네시아가 월동하고 다 나오고 저거 봐. 백합이 저렇게 쑥 나왔지?
예.
이것도 백합. 그래. 아이.
1년 초보라. 순영 씨는 뭐 해마다 정원에서 보지만 나는 1년생이라 얼뚱하고 이렇게 나오니까 얘가 에키네시아야?
그럼요.
기대가 돼.
응.
구절초가 뭐 이렇게
튼튼하게 되잖아.
아니 구절초 이쪽에 심어 놓은 게 이렇게 번진 거야 뭐야. 구절초가. 오점이도 비 두드려 맞고 뭐. 아, 저도 뭐 이런 보라색 꽃 프렌치 뭐 저기 라벤더? 프렌치 라벤더? 라벤더도 이쁘고 요런 꽃도 너무 좋아해갖고 또 이렇게 화분에다 또 이렇게 좀 정원에 이렇게 꼭 심기도 하지만 또 이렇게 정원에 이렇게 분갈이 해갖고 빈티지 화분에 이렇게 심어 놓는 것도 좀 꽃이 꽉 차 보이고, 그지? 꽃이 꽉 차 보이고 좋아.
그거는 유난스럽게 꽃이 많이 나와.
이거? 얘는 꽃반 잎반이야. 꽃반 잎반 꽉 차는 거지 얘. 아주 가을까지 이러고 있더라니까. 지는 거 따지면 꽃대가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이거 우리 꽃님 사러 온다고 그러더라고. <laughs>
돌 소재를 하면은.
아유, 이거 허리 다쳐. 무거워. 돌 하지 마. 아유, 무거워. 플라스틱 화분이 좋은데, 아, 무겁긴 무거워. 겁나 무거워. 옮길 때마다 무겁긴 억수로 무거워. 아이고, 한가로이 또 정원의 모습 또 한번 찍어봤습니다. 택배 기사 기다리면서, 아유, 언제 오나 우리 총각. 퇴근해야 되는데. 아유, 목마가래 이쁘죠? 이렇게 그냥 넣었어요. 그냥 안에다 쏙 집어넣고 얘는 분갈이 해주고. 요런 옛날 목마가래 또 참 이뻐요. 아유, 말발도리. <laughs> 말발도리. 아유, 정원의 모습 이렇게 또 찍어 보아요.
아까 싶어가지고 내가 언니는 이거 관리 못해가 이거 버리면 아깝잖아.
아유, 또 그래, 또 일한다고 또. 아이고.